이 동영상은 문선민 선생님과 한학자 여사님이 인류의 구세주요 재림 메시아요 참 부모님으로 오셨다는 것을 일본인 전도사 길야강이 증오하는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제가 하늘에서 계시를 받은 내용은 개요란에 실었으니 꼭 읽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약간 참신한 말씀이 나오겠습니다만 다음과 같이 정리했습니다. 특별히 참부모님께서 찾으신 새 진리를 하나님주의, 토이르 원리, 토이크 사상이라고도 합니다.
참부모님의 말씀은 새 진리입니다만 새 진리는 어떠한 것인지 수학을 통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BC 365년경 유클리드가 태어났는데 유클리드 기하학이라는 것은 삼각형의 내각 합은 180도다. 두 개의 직선은 영원히 만나지 않는다. 와 같은 기본적인 수학을 말합니다. 그 후에 19세기가 되면 모아이 리만 로바체프스키라는 인물이 나와서 비유클리드 기하학을 확립합니다. 삼각형의 내각 합은 180도가 아니다. 두 개의 직선은 만나게 된다. 와 같은 이론입니다. 유클리드 기하학이 대략 2000년을 지배했는데 지구 위에서 쳐보면 삼각형의 내각 합은 270도가 되고 두 개의 직선은 만나게 됩니다. 이러한 참신한 혁신적인 진리는 당시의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만 지금은 우주를 해명하고 개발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1905년에는 아인슈타인이 이 비유클리드 기하학을 토대로 하고 특수 상대성 이론을 확립시켰습니다. 참 부모님께서 찾아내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러한 비유클리드 기하학이나 노벨상을 수상한 이론보다도 훨씬 뛰어난 것입니다.
19세기에 비유클리드 기하학이 등장하게 되었을 때 그것은 아주 참신하고 혁신적인 것이었습니다. 참부님께서 찾아내신 새 진리, 통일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비유클리드 기하학을 초월하는 내적 진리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 진리는 세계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고 평화 세계를 이룰 수 있는 열쇠를 갖고 있습니다. 이 통일 원리야말로 대패하는 가정과 나라와 세계를 살릴 수 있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3학년 때 이 진리를 들어 기쁜 나머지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께 전화를 걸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고 했는데 상대도 해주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나이 어린 5살 꼬마 아이의 말이라도 진실에 통하는 말을 한다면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높은 자리에 있으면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신나라는 비정규직 노동자와 함께 땀을 흘려보십시오. 그 노동자들이 힘든 일과를 마치고 하나님의 찬송을 부르는 채 소주나 담배로 마음을 달랩니다. 우리 참부님께서는 그들 위해 눈물로 기도해 주십니다. 그러시면 먼저 전 세계 기독교인들에게 큰 파동을 일으켜 충격을 준 참부모님의 말씀 중 공섭리사의 원리관 말씀에 일부분을 영상으로 준비했으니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